우리 장난끄기 하는 날이에요.
옥천에서 교육발전 특구라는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작년부터 우리 청산 지역에 건강 생태 벨트라고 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기획을 해서 그 내용으로 우리 청산초등학교가 특별히 건강과 생태 관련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1년 동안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은 육학급의 소규모 학교이다 보니까 전교생이 함께하는 활동을 하다 보니 가족 같은 분위기로 정다운 학교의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따뜻한 햇볕 아래서 여러분들이 담은 된장이, 고추장이 얼마나 잘 익었는가 같이 한번 열어볼까요? 손가락으로 찍어서 조금만 찍어서 먹어볼 사람? 어구 용감해라. 아, 진짜 뒤에 뒷맛이 다네. 어우, 훌륭한 표현이에요. 집에서 된장 끓여서 먹는 사람들 많지요?
네.
한번 먹어봐요.
싫어.
5학년 한번 먹어봐요. 조금만 간 봐요. 조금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내가 직접 만드니까 더 맛있어요.
아, 학교 선생님은 아니고요. 제가 지역 사람이면서 이렇게 사라져가는 우리의 문화, 전통 문화를 알려주는 것 또한 중요하다 싶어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메주랑 물 같이 넣고 여러 가지 잎 넣고 닫아서 만들었어요. 느낌이 재밌고 봄에 했던 거를 이렇게 다시 평 담아보니까 재밌어요.
고춧가루 담을 사람 여기로 와요.
우리가 아까 장독대에서 퍼 올린 고추장이랑 간장을 가지고 두 가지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고기 버무리고 있어요. 제가 오늘 만든 간장으로 이거 요리예요. 맛있을 것 같아요. 엄마, 내가 오늘 떡볶이 맛있게 만들어줄게. 고추장이랑요, 고춧가루랑 간장이랑 설탕이랑 물엿이요. 엄마가 만든 것보다 제가 만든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맛 한번 봐보자. 준원아. 먼저 첫 번째 맛.
맛있겠다.
양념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자, 양념장 언니 먹어봐. 맛있어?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고추장 떡볶이요. 간장 떡볶이요. 너무 매워가지고.
아이들이 장 만들기부터 이렇게 요리 만들기까지 끝까지 열심히 해낸 모습이 너무 대견스럽고 앞으로도 이 경험을 토대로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하게 자라서 대한민국의 역군이 돼야죠.
얘들아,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보자.
얘들아, 사랑해.